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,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노트북을 한 대 사놓은 게 있더라고요. 사가지고 윈도우만 깔고 나서 방치해 놓은 거를 이번에 봤는데 충전이 안 돼요. <laughs> 네, 그래서 물어보니까 배터리를 사용을 장시간 안 하면은 충전이 안 될 수 있다, 고장날 수 있다. 이게 결론은 뭐냐면은 이 배터리라는 게 방전, 방전 상태에서 오래 방치하게 되면은 음, 배터리를 못 쓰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배터리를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. 음, 모델은 아수스 거 에프엑스 오일육 피고요. 어, 그래픽카드가 삼천육십 달려있는 제품인데, 아, 배터리가 나갈 거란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, 요거는 부품 사왔어요. 칠만 오천 원? 어딨어? 아, 밀봉돼 있구나. 음. 음. 이렇게 생겼네요. <laughs> 한번 해볼게요. 아, 볼트가 지금 원래 사용, 사용하던 드라이버가 없어가지고 컴퓨터를 하도 안 만졌더니 사용 안 하는 카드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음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여기 안 빠져가지고 그냥 됐고. 음. 지금 배터리가 요거죠? 일단 똑같이 생겼나 확인하고, 어, 똑같이 생겼네요. 자, 그러면은 자, 분리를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이게 이렇게 올리는 건가? 음, 하도 오랜만에 하니까 아, 어려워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이건 아까 올렸고, 아, 더 있네. <laughs> 이것도 생긴 건가? 어떻게 빼는 거지? 아, 빠졌다. 아, 그냥 들어 올리는 거구나. 예, 고장난 거 뺐습니다. 음. 오, 바뀌었나? 오, 됐다. 오케이. 아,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모든 처음 하는 제품들은 어려워요, 어려워.
아, 진짜 원래 장비가 없으니까 그냥. 예, 일단은 교체는 끝났고요. 여기 보니까 보드 있고 스피커, 그 다음에 이거 하드, 무선 랜 모듈, 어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근데 음, 둘 중에 하나가 씨피유, 하나가 지피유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확장 슬롯 하나 더 있고, 음, 힌지 부분도 괜찮고, 노트북은 다 거기서 거기라. 음, 아. 아, 그리고 이거 뜯을 때 이 락이 있어요. 락. 이 이제 모든 노트북들이 다 제품마다 다 틀린데 락이 있기 때문에 헤라 이렇게 그 플라스틱 주걱이 있거든요. 그걸로 하면 더 쉬워요. 저 없어가지고 일단 신용카드로 쓴 거고. 음, 락을 채우고, 오, 좋습니다.
자, 깨끗하게 조립이 잘 됐고요. <laughs> 이것도 그대로야. <laughs> 지금, 지금 주방 쪽에 전기선이 없어가지고 지금 현재 여기 보면은 배터리가 충전되고 있다고 나오네요. 지금. 음, 아, 충전되는데, 아, 이제 되네. 저기 안 돼가지고 <laughs> 아수스 문의하니까 배터리가 칠만 오천 원에 공임비가 삼만 원? 삼만 원 얼마? 그래서 십만 원 좀 넘는 금액 나오길래 그냥 부품만 사가지고 제가 한다고 물건 받은 거라서, 어, 진짜 윈도우만 깔고 아무것도 안 한 거라 그냥 그대로예요, 그대로. 음, 이제 배터리 지금 충전되고 있고요. 아, <laughs> 거의 일 년 팔 개월, 구 개월을 재워놨더니, 아, 이거 샀는지도 모르고 잊어먹고, 잊어, 잊어먹고 있다가 박스 안에서 보니까 노트북 박스 안에 있어가지고 보니까 이게 들어있네요. 이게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나온 제품인데, 어, 아이 파이브 일일삼공공 에이치 십일 세대 씨피유 달려있고요. 이게 아, 사 코어 팔 스레드네요, 이게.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삼공육공으로 알고 있는데, 예, 삼공육공 모바일 노트북 씨피유, 씨피유 달려있고요. 음, 음, 이십팔 퍼센트. 아까보다 일 퍼센트 더 충전이 됐네요. <laughs> 이렇게밖에 안 되나? <laughs> 예, 이거는 불량난 배터리. 그리고 지금 충전 중. 아까 한 대 작업한 데가 이 전기선이 없어요. 부엌이라. 그래가지고, 어, 요거 칠만 오천 원짜리. 걔도 십만 원, 아니, 칠만 오천 원 들여가지고 이제 새 제품, 뭐 새 제품이지 완전이고, 사가지고 한 번도 안 쓴 건데 완전 깨끗합니다. 사용을 안 했으니까. 아, 지금 밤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<laughs> 이거 하나 수리했습니다. 자, 다들 안녕.